네, 김훈배 원장님, 오늘 시민탐사대 중앙공원 이제 우리 한 바퀴 또 순회를 했고, 또 많은 뜻 있는 분들이 많이 참석해서 좋은 모습 많이 봤는데 좋은 의견도 나왔고, 뭐 차후의 계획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얼떨결에 이렇게 뭐 제안했던 것들이 이렇게 뜻있는 분들이 많이 모여서 장시간 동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. 또 뭐 저를 탐사 대장이라는 <laughs> 이런 직책까지 주셨는데 뭐 제 생각에는 뭐 의도적으로 모인다는 것보다는 그 찬성하는 분들이 또 한번 탐사를 하고 또 반대하는 분들도 탐사를 한번 하고 그다음에 송정형곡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한번 탐사를 하고 이렇게 각자의 의견들을 들어보고 난 다음에 뭐 그러고 나면 저절로 좋은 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 지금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그 차후에 그때 황금정 계획이 한번 나오신 것 같던데, 그거는 어떻게 앞으로 진행하실 계획인가요?
네. 황금정은 제가 이름이 왜 어떻게 거기 불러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위에 있는 그 모로실 이야기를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고 지금 저도 가슴에 담아둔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좀 우리 미래 세대들한테 좀 들려주면서 인문학적인 발전을 좀 시키고 싶고요. 그 다음 그 황금정 그 민화인데 거기 암호랑이하고 저쪽에 저 유학산 숲호랑이가 교미하는 날은 그 산골짜기가 떠나갈 듯한 그런 표효가 울렸다는데 그걸 모티브로 해서 구미 애기 놓는 날 출산장려책으로 <laughs> 그
아, 이거 멋집니다. <laughs>
남녀 상여지사가 나오겠네.
연결을 상징적인 그 장소로
예.
아,
만들어주는 게 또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예.
아, 좋네요. 영험하겠는데요. 예.
구미의 인물이 세 사람이 난다고 했는데 그 신혼부부들에게 당신들이 거기서 놓은 아들이
음.
음,
또 세 인물 중에 또 포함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
음.
네.
희망을 주는 거는 우리 도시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굉장히 좋은 게 되지 않을까요?
아유, 오늘 새로운 사실 알았습니다. 예, 너무 감동이 옵니다.
<laughs> 이 생각을 지금 하게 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